예, 어서오세요. 그오 방송 시작합니다. 아, 이 카페 이벤트 갖고 지금 제가 삼 일째 지질 끌고 있는데 오늘 결국 저거 해줬어요. 등업 시켜줬어요. 그래서 이벤트는 응모했고, 중요한 거는 내가 응모를 하든 안 하든 언제든지 그 이벤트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그 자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 보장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 고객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고, 당첨되든 안 되든 상관없어. 음. 내가 원할 때 응모를 할 수 있다는 거 자체가 중요한 거야. 컷당하지 말고. 그래서 열심히 등업 신청해갖고 이틀 지나서 등업돼갖고 달았고요. 이벤트. 음. 앞으로 또 그럴 거잖아. 매번 이벤트 뭔가 열 때마다 카페에 가서 답글을 달아주세요. 이럴 거 아니야. 앞으로 뭐 할 때마다. 여태까지 그래 왔어요. 그동안은 제가 응모를 안 했는데 나도 이제 고객이란 말이야. 정당한 고객이라고. 그러면은 내가 응모를 하지 않으면 안 하는 건 자유지만 내가 어느 날 응모를 하고 싶을 때 그럼 자유롭게 응모를 할 수 있어야지. 내가 당첨을 되던 안 되던 그걸 응모, 이벤트를 응모하는 건 내 자유고 내 권리야. 고객의 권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틀 동안 지켜지지 않아서 존나 빡쳤었다. 네, 그래서 오늘 해결이 돼갖고 응, 응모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세상에, 이걸 지금 제가 이천팔 년부터 가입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할 수를 없게 만들어놔. 참, 딱 걸린 거죠. 저번, 저번 이벤, 일 주년 이벤트 때처럼 딱 걸린 거고. 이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안 할게요. 좀 더러운 게 묻은 느낌인데 그냥 휙 지나가고, 앞으로 또 같은 사고가 안 나게 하기 위해 등업은 했습니다. 또 그럴 테니까 또 카페에 가서 댓글을 달아주세요. 자동 응모됩니다. 뭐 이럴 테니까. 서버 패스도 거의 진행 안 했어요. 이번, 이번 이벤트는 그냥, 그냥 가, 가볍게 제끼려고요. 이미 예전에 한번 깼고 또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이 년작 하려고 일부러 데려가는 겁니다. 이 년 레벨 작하려고. 오늘은 간단히 끝내고 밥 먹으러, 어? 에이비비님 오셨나 보다. 에이비비님 광고, <laughs> 광고 보고 있으신가 보다. 에이비비님 반갑습니다. 에이비비. 광고가 왜 이렇게 길어? 한 삼십 초 가나? 아이고.
お前たち、我が城の影に溶けるしかなかろう。
내가 진짜 그 오를 때려치우고 싶어도 이거 보러 와주신 분들을 위해서 한다, 진짜. 어, 수사시든 어린슈든 안 나와도 내가 이거 와주시는 분들 때문에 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아, 이것도 시스템 견제네.
どれにしようかな。
네. 어, 근데 에이비비님이 아닌데? 반갑습니다. <laughs> 보러 안 올 테니 때려치우죠.
どれにしようかな。
아, 당황했어. 에이비비님이 아니셨어. 포피피님이 오셨어. 반갑습니다.
命令せよ。
아, 울려요? 아, 그거 설정, 그거 때문에 그런가 보다. 잠시만요. 없음. 지금 어떠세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떤 게임 보러 오신 건가요? 페그오인가요? 던파인가요? 라그 오리진인가요? 게임이 하도 많아서 프리코네인가요? 다른 게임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지금? 저를 보러 오신 거예요? 저를? 영광인데요. 이씨, 일 퍼센트 부족해. 아이, 퍼니싱? 아, 퍼니싱 저거 모바일 게임 말씀하시는 거죠. 저도 해볼까요? 칠월 팔 일에? 근데 칠월 팔 일에 퍼니싱도 퍼니싱인데 칠월 팔 일에 던파 블레이드 나오거든요. 아, 이거 페그오 시간에 이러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페그오 시간인데 정정하겠습니다. 그오 얘기합시다. 그오 그오 좆그오. 네, 던파도 시작했어요. 루크 깨고 접었는데 그 길마님이 친구분이랑 같이 해달라고 되게 졸라갖고 시작했어요. 그분들이 이제 쩔도 해줘요. 돈쩔. 돈 안 받고 쩔 돌아줍니다. 완전 개꿀, 개꿀이에요. 레이드도 쩔 받고 다 쩔 받고 있어요 지금. 본캐는 쩔 받고 나머지 부계정 다 레벨 백 찍어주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모험단 레벨 사십 찍으려고요. 그러게요. 저도 솔직히 이 게임의 애증이 너무 깊어서 지긋지긋합니다. 그호가 안 망하고 아직도 있다는 <laughs> 것 자체가 <laughs> 지긋지긋합니다. 아, 앞으로도 할 거라는 사실이 너무 무서워요. 저는 지금.
お前は
음, 아무리 타입문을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해도 이 게임을 계속 할 거라는 거에 지금 뭐 리제로도 나오고 리제로도 나오고 저것도 나왔잖아요. 그 코노스바 사전 예약 다 받고 있잖아요. 더 게임, 씹덕 게임, 리제로, 코노스바, 이 세계의 멋진 축복을 다 사전 예약 받고 있잖아요, 지금. 씹덕 게임이 돈이 된다는 거를 이제 그호를 통해서 다들 알게 된 것 같아요.
こういうことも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
저는 뭐 아츠파티 제대로 못, 못 뽑으면은 평생 이렇게 암고랑이랑 살 거라서. 그쵸. 양산형 모바일 게임이죠. 확실히 살펴보면. 아이피만 가져온 거죠. 근데 그 아이피의 힘이 무섭다는 거죠. 또 그게. 팬들이 많기 때문에. 던파도 콜라보 맨날 했잖아요. 페이트 콜라보 했지, 소드아트 온라인 콜라보 했지, 하츠네 미쿠 콜라보 했지, 리제로 콜라보 했지. 이제 몰라. 코노스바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콜라보.
どれにしよ
아이피가 그렇게 무섭다니까요. 빨리 끝내고, 방송 빨리 끝내고 맛있게 밥을 먹어야겠어요. 아, 배고프다. 오늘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저 어차피 타입문을 많이 빨다 보니까 말투가 십덕 같다고 해도 아마 무시는 못할 거예요. 아니, 저는 대학교 전공도 애니메이션과예요. <laughs> 고등학교도 애니메이션 저거 과 달린 특무 고등학교 나오고 다 애니메이션으로 졸업했어요. 부전공은 심지어 게임이에요. 전공이 애니메이션이고 부전공이 게임입니다. 그렇게 졸업해갖고 전혀 다른 일 하고 있죠. 직업은 전혀 다른 거. 금융회사 다녀요. 금융회사. 저축은행. 저축은행. 그쪽으로 처음에는 일을 했었는데 아, 너무 빡센 데 비해서 돈, 돈을 제대로 못 벌더라고요. 그래서 금융회사로 바꿨어요. 마케팅 회사 다니다가 금융회사로 바꿨어요. 어, 시청할 때가 있어요. 있어요. 되게 유명한 작품 틀어주면서 그거 하루 종일 보는 시간도 있어요. 없지는 않습니다.
お前は我が城の影に溶けるしかなさ
근데 유명하다는 게 뭐 상 받은 작품도 있지만은 사우스파크 막 이런 거 볼 때도 있어요. 시청할 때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과는 애니메이션 시청할 때가 있습니다. 뭐 독특하고 재밌는 분이시네. 더, 더 저를 딜해 주세요. 저는 다 환영입니다. 여자가 더 많았어요. 남자보다. 어, 그건 확실했어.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았어요.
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
어, 에이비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에이비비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할로 할로. 네, 오늘도 열심히 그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오, 애증의 게임, 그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애증의 게임 그오.
인정합니다. <laughs> 아, 안 망하나? 이 게임 안 망하나? 아, 왠지 평생 암구랑만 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느낌이 싸한데, 아, 저 왠지 하, 평생 암구랑 온라인만 할 것 같은. 오, 아이고, 실수하셨군요. 이 퍼센트 부족해갖고 또 버프를 걸어줘야 돼. 포피피님 더 말씀하셔도 돼요.
なんで
포피피님 재밌었는데. 주얼은 성정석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페고 저거 가차할 때 쓰는 돌, 유료재화. 저 성정석 천백 개 됐어요. 이제 백 개만 더 모으면 돼요. 그러면 목표치 다 채운 겁니다. 천백 개. 성정석 천백 개. 이 천이백 개만 가자. 아, 이게 성정석이 비싸잖아요. 포삐삐님 같은 분들을 위해서 성정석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은
工房にようこそ。何でも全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가격이 이래요.
貴重な
백육십칠 개당 구만 삼천이백 원. 겁나 비싸죠. 성정석. 칠십육 개 사만 칠천이백 원. 사십일 개 이만 팔천오백육십구 원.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보통 사는 성정석은 저 구만 삼천이백 원짜리 백육십칠 개 두 개 정도 사거든요. 사람들 보통 지를 때. 두 개 정도 사서 지르는데 그래도 안 나오는 경우가 더 많아요. 세 개 사면은 구삼 이십칠 거의 삼십만 원 돈 나와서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해서 두 개 정도만 사요. 십팔만 원대. 그리고 이상하게 그게 국룰이 돼서 그 페고 뽑기 방송하면은 일부러 이거 팔십, 백육십칠 개 두 개만 사갖고 그걸로 오성 뽑는 방송이 일부러인진 모르겠는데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트럭만 써보자 뭐 그런 얘기가 항상 남게 됐죠. 그 한국 페고 방송하는 사람들도 음. 고삐님이나 시나삐님도 이거 두 개만 사갖고 질러보자 해갖고 그거 해갖고 오백, 오백 돌이래. 삼백삼십 몇 돌? 해갖고 그것만으로 오성 하나 뽑고 막 그런 게 왠지 유행처럼 번졌어요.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지.
準備は オーケー。旅は
성정석 기본 천 개 이상, 성정석 이천 개 이상 다 쏟아부어갖고 이 보구, 삼 보구 만들고 그게 이 게임 국룰이 돼버린 거죠. 국룰은 아니고 뭐라고 해야 돼? 근본, 근본. 그렇죠. 확정이 없으니까 되게 미련을 버려야 된다는 거죠. 에, 천돌 썼으니까 두 개 나와야 된다는 막 그런 게 아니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라그 오리진도 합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페그오 방송 끝내고 라그 오리진 할 거예요. 기대를 하면 안 돼. 천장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삐딱선 타게 돼요. 망하면. 사실 라그 오리진이 페그오보다 더 돈 많이 쓸걸요? 유료 게임으로 과금하는 사람들 기준으로 보면. 가- 강화에 뽑기까지 다 들어가니까. 근데 저는 무과금 유저라서 페그오보다 돈을 적게 쓰고 있긴 한데 이거 페그오도 과금, 아니 라그도 과금 유저가 있어요. 핵과금 유저들. 강화에 뽑기 다, 다 하거든요. 그러면 페그오보다 돈이 더 나가. 몇백만 원씩 나가요. 몇백만 원씩. 강화가 십오 강, 이십 강 막 이러거든요. 그걸 띄운다니까. 어휴, 얼마나 확률 장난이겠어요. 이십 강, 십오 강.
古きルーンどれにしようかな。古きルーン。
나 오늘 되게 깜짝 놀랐어. 당연히 에이비비님인 줄 알고 에이비비님 어서 오세요. 내가 에이비비님 덕분에 내가 페그오를 안 접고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모르는 분 댓글이 딱 달려. 안 찾아올 테니까 망해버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어, 누구지? 누구시지? 막 아, 재밌었습니다. 이런 일도 있어야지 방송하는 맛이 나죠. 아휴, 오늘은 그래도 한 건 했네요. 일하면서. 먹고 살 돈을 벌긴 했네요. 다행이다. 계속 쪽박 쓰고 있었는데.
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
에헤이, 또 엠피가 부족해. 이거 완전 시스템 저격이라니까요. 공명 없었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랬냐 진짜. 아, 버프 안 쓰고 썼다. 이러면은 또 한 방에 못 죽이죠. 근데 실버라서 될지도. 뭐, 아슬아슬하게 남았네. 이제 시스템 저격이라니까요. 어휴. 앞으로 계속 이런 던전이 나온다 이거죠. 빰빠라바밤 빰빰빰 빰빠바라밤. 아, 저녁 뭐 먹지? 나 혼자 돼지갈비 사서 맛있게 그냥 먹어, 먹을까? 피자를 사 먹을까? 빅맥은, 햄버거는 너무 나쁘다고 그러고. 에이비비님 저녁 뭐 드시나요? 아직, 아직 안 드시고 아홉 시에 드시나? 저녁 추천 메뉴 받습니다.
なんだと？
제일 할 거 없을 때 하는, 하는 멘트. 저녁 식사 추천 메뉴 받습니다. 고기. 나 혼자 돼지갈비. 나 혼자 다 돼지갈비 사 먹을까요? 나 혼자 돼지갈비. 피자도 끌리는데. 피자, 피자.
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古きルール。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
이 판 막판으로 하고 저는 계속 계실 건가요? 계속 계시면은 켜놓고 가고. 나 밥 먹, 밥 먹을 거라서.
근데 나 혼자 돼지갈비는 편의점 음식이에요. 패스트푸드죠. <laughs> 패스트푸드급이죠. 안 좋은 게. 네네네네. 저런. 그래, 여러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방송을 합니다. 내가 페고가 좋아서 방송을 하는 거, 오, 성정석 주네? 웬일이야. 그거는 애증의 게임이고, 여러분들 덕분에 방송을 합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 한 분, 두 분 보러 오시는 분들 덕분에 제가 합니다. 끝내야 되는데, 계속 퀘스트를 주네요. 이 망할 것이. 근데 이, 이 게임 지금 이벤트 하면서 해보고 싶은 게 여름 휴가를 좀 제대로 가보고 싶네요. 캐리비안 베이 놀러 가고 싶네요. 이번 여름에. 전신 수영복 하나 사갖고 캐리비안 베이 놀러 가고 싶네. 아, 코로나 때문에 캐리비안 베이 안 하나요? 아이, 괜히 쓸, 쓸데없는 희망을 품었구만. 아이고.
どれにしようかな。
맞아, 코로나가 있었죠. 에이, 캐리, 캐리비안 베이 놀러 가면 진짜 장, 장난 아니게 재밌게 놀았는데, 예전에.
なんお
그 시설이 정말 많아갖고.
ささやかに。
아, 삼천, 삼천구백사십일. 아이고, 아깝다. 그냥 멋지게 잡지.
命令と
수영장에서도 <laughs> 마스크를 해요? 그 마스크 젖어갖고 금방 떨어지지 않나? 수영, 수영장에서 마스크. 그럼 캐리비안 베이는 버리고 그냥 호텔, 호캉스, 호텔에 가서 그냥 시간 보내다 오는 호카, 호캉스. 또 괜찮을 것 같네요. 근데 우리, 우리 회사는 여름 휴가가 없습니다. 빨간 날에 다 쉬는 대신에 연차고 여름 휴가고 없어요. 그냥 빨간 날에 다 쉬면은 그게 쉬는 날입니다.
자, 여기서 그호 끝! 라그 틀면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그래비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도 즐겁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녹화 종료합니다. 삼, 이, 일, 뿅!